조유식의 허튼소리. 시장님, 김해운동장 관중석 한번 둘러보이소. 김해운동장은 김해시에 있는 스포츠 시설이고 김해시에 있는 시민 활용 공간이며 김해 시민들이 수시로 찾아와 각종 대회와 행사를 즐기고 있는 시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필수적인 시설이기도 하다. 천연잔디 필드와 몬도트랙이 갖춰져 있는 다목적 경기장으로 김해시청 축구단 김해 에프씨의 홈 경기장으로 사용되고 있다. 또한 경남에프씨가 도내 순회 경기를 할 때 홈 경기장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김해 에프씨의 홈 경기가 있는 날은 김해시장, 김해시의회 의장, 시 도의원들과 축구인 김해 에프씨 팬클럽과 시민들이 찾아와 응원을 한다. 타 시도 팀과의 경기 때에는 원정팀 응원단이 몰려와 관중석에 앉아 응원하기도 한다. 김해시가 이천사 년 완공한 김해운동장은 최대 삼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고 관중석 스탠드의 좌석은 만 천사백칠십육 석을 갖추고 있다. 이번 가야문화축제 기간 오월 칠일 폐막식 행사인 더 트롯쇼를 준비하고 있는데 전국에서 일만여 명 이상 몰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예약 접수를 받으면서 관중석 좌석을 사전에 배정하여 추첨을 통해 자리를 배정한다고 안내하고 있다. 행사 기간 동안 안전사고 예방과 원활한 공연 관람을 위해 행사장 환경은 어떠한지 지난 십칠일 김해 언론사 협의회 회원, 언론사 관계자들과 합동으로 운동장을 둘러보았다. 가장 먼저 송화대를 지나 운동장 관중석을 내려다보는 순간 우리들의 눈을 의심할 정도로 심각하게 파손된 좌석과 탈색되고 페인트가 떨어져 흉물이 된 좌석 천여 개가 우리를 반겨주고 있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김해시가 있고 김해시 체육회가 있으며 관리 책임을 지고 있는 김해시 도시개발공사도 있는데 더러워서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구역질이 나려고 했지만 겨우 참았다. 그것도 운동장 출입구 첫 번째 스탠드 관중석 좌석이 이런 몰골로 손님을 맞이한다는 것은 김해 시민에 대한 모욕이고 굴욕이며 자존심을 송두리째 하수구에 처박아 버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었다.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억지로 참고 왼쪽으로 걸어가며 관중석의 좌석들을 살펴보았는데 갈수록 태산이라는 말이 이런 곳에서 시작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부러지고 금가고 파손되고 낫고 때가 주렁주렁한 좌석들이 줄을 이루고 있었다. 칠산 서부동 농지 위에 우해국도 교각 아래 버려진 플라스틱 의자보다도 더 심하게 훼손되어 원래의 본모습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폐기물 재활용 수집소에 진열해 놓은 의자 같았다. 어떤 것이든 편안하게 앉아 관람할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하기만 한 저 좌석에 앉아서 공연 관람하라고 배정을 한다 해도 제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 앉지 않을 것이다. 아니, 앉지 못할 것이다. 이유는 앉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전광판 아래 좌석은 더욱 심하게 훼손 탈색되어 있었고 본부석 좌우의 좌석들은 떨어져 나가 철골 만들어내 놓고 있는 곳이 여기저기 여러 곳이 되었다.
행사 때마다 본부석 좌우에는 언제나 관중들이 가득했는데 저런 위험하기 짝이 없는 환경 속에서 관람을 한 시민들도 대단하지만 참석하여 둘러보고도 외면해버린 기관장들과 사회 지도자들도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다. 혹시라도 아이들이 이용하거나 뛰어다니다 걸려 넘어지기라도 한다면 대형 사고가 될 수도 있는 경사진 스탠드 좌석들인데 보수도 정비도 관리도 없이 수년 동안 방치할 수 있었는지 아무리 이해를 하려 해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 타 지자체처럼 최소 오 년 십 년 주기마다 좌석 첨단 방수 도장 공사 정도는 했어야 했고 수시로 순찰 관리를 통해 훼손 상태를 점검하여 이용시민 안전에 만전을 기해서야만 했다. 총체적인 책임이 있는 김해시와 김해시 체육회 그리고 관리 주체인 김해시 도시개발공사는 너무들 바빠서 김해운동장을 둘러볼 시간이 없어 현장 사정을 알 수 없다면 본지 일면 삼면에 게재된 현장 사진을 보고 깊이 깊이 반성하고 시민에게 사죄해야 한다. 사흘들이 골프하러 다니다 보니 십구 년 동안 김해 운동장 관중석의 좌석이 썩어 나자빠지고 있다는 사실을 몰라서 죄송하고 미안하고 죽을 죄를 지었다고 말이다. 다가오는 가야문화축제 폐막식 공연 관람객은 단 한 명이라도 절대 관중석에 올려보내지 말고 운동장 의자로 모셔야 한다. 더럽고 위험하고 낡아 창피하기 짝이 없는 부끄러운 김해의 모습을 드러내어 홍보하고 싶지 않다면 스탠드 좌석으로의 안내는 포기해야 한다. 홍태용 시장님, 아무리 바빠도 책임자들을 몽땅 소집 대동하고 운동장 관중석 한번 돌아보시고 왜 이런 지경이 되었는지 물어보십시오.